자, 면역력 올리는데 최고인 이 음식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힌트가 있는데 뭔 것 같으세요? 시금치 같기도 하고 배추 잎사귀 같기도 하고 뭘까요? <laughs> 예, 한번 추측해 보세요. 자, 뭔가요? 케일입니다, 케일. 여러분 사실 영양의학 공부한 영양학자들은요, 채소 중에 가장 이 영양 밀도가 높고 항산화 작용이 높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케일과 컴프리로 칩니다. 근데 이제 케일이 거칠어서 여러분 보리밥집 가도 케일 많이 나오죠. 예, 근데 뭐 상추하고 이런 것들은 부드러워서 여러분들이 드시기가 좋은데 케일은 굉장히 질겨요. 섬유질이 많아서. 그리고 저희도 케일을 키워보면 벌거지가 무진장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유칼립투스를 뿌려가지고 벌거지를 잡기는 하는데 케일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케일 여름에 이제 매일 그냥 이 하우스에서 맨날 따다가 드리는데 케일을 거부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면역력 얼마나 올리는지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 케일하고 친해지셔야 합니다. 자, 케일을 먹는 것이 사람에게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또는 독성 물질에 대항해서 방어 능력을 상승시켜주는 굉장히 이로운 효과가 있습니다. 2011년 십자가 채소에 대한 특출한 연구 보고가 있었는데요. 케일이 면역력에 얼마만큼의 이 영향을 미치는가를 조사했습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백혈구에다가 케일을 즙을 내갖고 조금 떨어뜨렸어요. 그랬더니 백혈구가 항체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아주 놀랍게 올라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미국인의 기본적인 음식에는 케일을 잘 안 먹어요. <laughs> 미국 농무성 USDA 보고에 의하면 미국인은 매년 한 명당 케일을 0.2879파운드를 먹어요. 아주 적습니다. 여기 보니까 2008년에 케일 먹는 수치를 봤더니 <laughs> 0.2879예요. 이거 굉장히 작은데요. 이걸 환산하면 한 명당 1년에 한 컵의 케일밖에 안 먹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를 다시 계산하면 평균적으로 미국인은 한 주일에 2분의 1 티스푼만 먹고 전체적으로 케일 섭취량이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해지려고 뽀빠이 만화를 통해서 시금치를 먹게 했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철분을 보충할 수 있도록 해줬는데 사실 이제 케일 만화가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그 저지방 채식 식단에 대한 만화책, 재밌는 만화를 봤는데 글씨가 너무 작아서 좀 제가 이제는 할매라 조금 <laughs> 그랬는데 케일에 대한 만화가 좀 나와야 됩니다. 진짜. 예. 이 누군가가 지금 이걸 보시고 계시다면 케일은 굉장히 면역력을 올리는데 굉장히 이 NK의 최고입니다. 예. 자, 그런데 케일을 이제 어떻게 드시는 게 더 효과적인지 보겠습니다. 케일을 생으로 먹는 것이 좋은가? 자, 이러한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케일 단백질을 100만 분의 1 더하기 <laughs> 시작했습니다. 엄청나게 조금이에요.
자, 이 양은 평균 미국인이 먹는 양보다 약간 적은 양입니다. 그랬더니 이 표를 보시면 재밌습니다. 케일을 100만 분의 1 조금 추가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케일을 먹였더니 프로틴 이 농도가 어느 정도로 올라갔냐면 5에서 20까지 올라갔으면 몇 배가 뛴 겁니까? 몇 배가? 4배 이상 상승합니다. 케일이 여러분 얼마나 면역력 높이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NK 주스 드시는 거 못지않게 뭐 드셔야 되냐면 케일이 나오면, 그래서 전 보리밥집 가면 이 영양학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은 케일에 미치는 겁니다. 다른 분들은 케일 질기다고 안 먹으면 저는 신났다고 다 먹습니다. <laughs> 이유 아시겠죠? 케일 질겨도 친해지셔야 됩니다. 이 케일에 대한 얼마나 중요한 정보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도표를 보면 또 재밌습니다. 케일은, 자, 우리는 다 이제 로우 푸드가 좋다고 알고 있어요. 센 것이 효소가 파괴되지 않은 음식이 좋은데 과연 케일은 센 것으로 먹는 게 더 영양 흡수가 잘 될까? 아니면 익혀서 먹는 게 흡수가 잘 될까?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 요리해서 삶아서 케일을 먹는다면 어떤 효과가 날까요? 케일을 30분 동안 푹 삶았습니다. 실험해봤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름철에 케일이 하도 많이 나오니까 우리 이모님들하고 엄마하고 뭐 장아찌도 담가놓고 뭐 다양하게 해놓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 끓여서 영양 밀도가 높은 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뭐죠? 도마도죠. 예, 도마도. 케일도예요. 예, 하나 더 기억하세요. 삶았기 때문에 면역력이 사라졌을까? 아닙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삶은 케일이, 생 케일은 하얀 도표고요. 까만 이 도표는 삶은 케일입니다. 자, 그런데 영양 밀도가 뭐가 훨씬 더 높냐면 삶은 거예요? 센 거예요? 삶은 거예요. 그래서 케일은 이모님들이 내실 때 한번 살짝 쪄서 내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센 거 드셔도 좋은데 뭐 점심에는 센 거 드시는 게 좋겠죠. 근데 아침에 여러분들이 브로콜리, 또 콜리플라워, 또 뭡니까? 예, 양배추 이런 거 나올 때 우리 이모님들이 살짝 쪄서 내죠. 이 십자가과 채소나 이런 케일 종류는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게 훨씬 더 흡수율이 좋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결론은 어찌됐든 생 케일이든 살짝 데친 케일이든 케일을 먹는 것이 사람에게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이물질에 대한 이 면역작용을 놀랍게 상승시킨다는 것입니다. 위암, 췌장암, 담도암, 담낭암, 소화기 계통의 암들에게도 굉장히 놀랍게 작용해요. 그래서 이제 녹즙 드시는 분들이 케일즙을 많이 드시잖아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신선초나 케일 같은 것은 너무 액기스로 해서 많이 드시는 거, 하루에 16컵씩 드시는 거는 한두 달은 효과가 있을지 모르지만 장기전으로 가시면 여러분들이 <laughs> 다 탈수됩니다. 탈수 현상 오고 하기 때문에 즙을 드신다고 하면 하루에 한두 컵 정도가 좋습니다. 예, 더 좋은 건 센 것을 그대로 효소가 살아있는 채로 드시는 게 최고입니다. 아셨죠? 자, 오늘 마지막입니다. 여기 이제 논문의 통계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 일본에서는 요새 케일 주스가 난립니다. 예, 그래서 케일 주스가 면역력을 무진장 상승시키기 때문에 일본에서 요새 이제 막 케일 주스가 굉장히 많이 뜨고 있는데요. 자, 여기 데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연세대학 직원, 우리 학교네요. <laughs> 자, 연세대학 직원 중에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 32명을 선출해서 12주 동안 하루에 150mg의 케일 주스를 좀 먹게 했습니다.
150mg의 케일 주스는 약 30파운드의 케일 양인데 평균 미국인이 100년 동안 먹는 양이에요. 얼마나 케일을 안 드시면. 자, 근데 여러분 이제 이게 케일 좀 사다가 좀 심으시면 좋습니다. 예. 자, 이제 여기 도표를 보세요. 얼마나 이 놀라운 효과가 있나. 자, 이 책에서 계속 강조하는 건 암이 생기기도 하고 암을 재발시키기도 하고 암을 전이시키기도 하는 주범이 지방인데 그 지방의 대표적인 게 콜레스테롤이죠. 예, 중성지방도 갈색지방도. 예. 그런데 자, 여기 보니까 이 케일을 12주 동안 먹였을 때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어떻게 됐나 보세요. 안 먹었을 때와 비교했을 때 239.8에서 226.5, 표준편차 뭐 7.09, 요 표준편차는 안 보셔도 되는데 얼마나 내려갔습니까? 12주 먹었더니 예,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져 있죠. 많이 현저하게 떨어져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게 HDL, 여러분들은 HDL, LDL 하면 HDL이 좋은 콜레스테롤, LDL은 나쁜 콜레스테롤 이렇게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내려갔어요? 올라갔어요? 40.3에서 보니까 49로 좀 올라가 있죠. p-value가 보니까 0.0001이에요. 엄청난 유의한 그런 통계 결과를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LDL은 보니까 어때요? 178에서 어디까지 떨어져 있어요? 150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콜레스테롤을 지금 줄이려고 333 과일식도 하시고 해독식도 하시고 아침에 십자아까 채소들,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케일 매일 드시는 이유 아시겠죠? 예, 총 콜레스테롤과 HDL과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얼마나 많이 안정화시키는지 보셨습니다. 자, 암 환자는 뭐에 의해서 암이 재발되고 전이된다? 암이 생기고 콜레스테롤, 지방이 범인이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주마다 검사하실 때 콜레스테롤 수치, 혈액의 점도, 지질농도, 콜레스테롤의 3대 지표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물성 단백질이나 지방을 제한하고 저지방 채식 식단으로 했더니 콜레스테롤 약 하나도 안 드셔도 예, 30년 동안 먹었던 당뇨약, 20년 동안 먹었던 혈압약 싹 끊고 2, 3일 지나고 나면 이거 뭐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라고 질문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컷이 더 있네. <laughs> 그래서 이제 12주 동안 실험이 끝났을 때 혈중 항산화제의 양이 현저하게 높아졌는데, 자, 여기 보세요. 흡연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브로콜리나 케일이나 십자가 채소를 드셔야 하는 이유는 흡연하시는 분들에게는 몸의 독소가 상당히, 산화 현상이 상당히 심해집니다. 예. 그래서 이 특별히요, 흡연하시는 분들은 케일을 먹이면 케일 주스 200컵과 동일한 양을 빼앗아 갑니다. 몸에 산화되는 양이. 그래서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에게 과일 주스나 이 케일즙을 먹이는 이유가 체질이 빨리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몸을 산화시켜서 빨리 늙게 하고, 여러분 요새 뭐 콜라겐 노화 지표 보시면 눈도 지금 30대에 그냥 <laughs> 눈의 노화 속도가 지금 80대보다 더 빠르신 분들이 계셔요. 예, 콜라겐 지표 막 떨어지시는 분들 노화가 얼마나 빨리 진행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젊어지는 약 안 먹고 가서 보톡스 안 맞았는데도 하늘마을에서 한 달, 두 달 있어 보니까 어때요? 나가실 때 되면 다들 미스코리아야. 내 청춘 돌리도 돌려받고들 다들 가신단 말이에요. 그죠? 특별히 5단계 해독하고 나면 <laughs> 처음에 오실 때와 before after 다 찍어놔야 돼요. <laughs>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성인병을 일으키는 흡연을 일단은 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흡연을 이제 담배 피는 걸 쉽게 못 끊는 분들은 과일 주스나 케일즙 이런 것들을 먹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케일과 같은 항산화제가 많은 채소를 많이 먹게 되면 여러분의 면역력을, 림프구 수치를 팍팍팍 올리는데 뭐가 좋더라? 케일이 굉장히 좋다는 사실 오늘 공부하셨습니다. 자, 도마도 못지않게 끓여서 영양 밀도를 높일 수 있는 게 보니까 뭐도? 케일도 센 걸로 드시는 것도 좋지만 데쳐 드시는 것도 전혀 영양 손실이 없다는 거, 영양 밀도에 변화가 없다는 겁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해 보셨는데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말씀을 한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자, 벌써 2월 달이 됐어요. 그죠? <laughs> 2023년 됐다 그런 지가 어제 같은데. 예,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3개월 또는 6개월 시한부 선고 받고 오신 분들한테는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하시죠. 이 하루하루 우리가 어떻게 지내야 할까? 마음을 지키는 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남이니라. 잠언에 있는 귀한 말씀인데요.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부지런히 마음을 지키는 것은 은혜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나는 일에 필수적입니다. 자연 상태의 마음은 거룩하지 못한 생각이나 죄된 정욕이 수시로 들락날락해요. 밀물과 썰물이 오듯이. 그런데 그럴 때마다 내 마음을 주님께 굴복하면 우리 마음이 성령에 의해서 온갖 불결에서 정결케 됩니다. 우리 마음에 두 마리의 늑대가 있죠. 근데 내가 이게 좀 <laughs> 육적인 늑대에게 양식을 줄 것이냐, 이 거룩한 늑대에게 양식을 줄 것이냐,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개인의 동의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정결케 될 때 내 마음의 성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수시로 점검하고 잘 지키는 것이 얼마나 여러분의 건강에 유익이 되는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이 크리스찬들은 날마다 죄를 포기하는 것, 그리고 영혼을 속박해온 모든 죄된 습관, 누구를 미워하고 이기심과 교만과 탐심과 같은 이런 습관에서 벗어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조차도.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내가 오늘 내 마음의 이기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날마다 죄를 포기하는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자아가 팔딱팔딱 일어나노라. <laughs> 자, 우리 함께 해볼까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예. 그래서 스트레스 문제, 켈리 터너 박사가 얘기한 중요한 스트레스 해소 문제 이겁니다. 내가 스트레스가 올라오고 누군가에게 서운하고 누군가가 못마땅하고 자꾸 뚜껑 열리고 할 때마다 여러분은 내가 날마다 자아가 8888 99% 살았다가 이게 아니가 <laughs> 90% 9% 죽었다가 1% 확 튕겨나가는 게 아니라 죽을 뻔 하다가 살아나는 건 죽는 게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그죠? 예, 거의 구원받을 뻔한 것은 구원 못 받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완전히 남김없는 굴복이 있어야 합니다. 예, 죄에 대하여. 양심의 장제를 받는 어떤 것들은 버리는데 매일의 생애에서 이 예수님의 품성을 나타내는 데는 실패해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한 목사님의 일화. 사모님이 갑자기 목사님이 설교하고 계시는데 이불 보따리 싸들고 교회에 오셨어요. 그래서 아니 이 교회 장로님들이 아니 목사님, 아니 사모님, 웬 이불은 집으로 가져가셔야지 사택으로 가져가셔야지 교회로 가져오셨습니까? 그때 사모님이 <laughs> 한 얘기가 참 인상적이죠. 우리 목사님은 교회에서만 목사님이세요. 예, 집에서는 매일 화내고 육적이고 그리스도인의 품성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거 정말 참 이게 같은 이 목회를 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마음 아픈 얘기입니다. 그죠? 예. 가정에서 그리스도인이 가정 밖에서도 그리스도인입니다. 예. 언어 선택의 신중함을 나타내야 합니다. 초조한 말들, 성급한 말들, 분노를 일으키는 말들. 상담을 하는데 놀랐습니다. 품성이 너무너무 지성적인 게 느껴지셔가지고 속으로 제가 상담을 하면서 이 선생님의 이 직업이 뭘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목사님이셨어요. 얼마나 이게 고상하시고 배려하시고 정말 우리 정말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스스로 할 수 없지만 주님의 능력을 힘입음으로 우리의 언행을 지킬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기 보니까 마음을 지키는데 필요한 게 있어요. 순간순간 뭐 해야 될까요? 예. 자, 우리 제가 좋아하는 말씀 한 말씀 읽으면서 마치겠습니다. 그대가 홀로 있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일상생활로 분주할 때라도 저처럼 뛰어다니다가 부러지지 마시고 <laughs> 뭐 해야 되냐면 뭐 해야 될까요? 예수님과 대화하는 습관을 잊어버리지 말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홀로 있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일상생활로 분주할 때라도 나의 주님과 이야기하는 습관을 기르라.
마음속에 계시는 예수님, 생활 속에 계시는 예수님, 그것이 안전의 비결이다. 예, 여러분 뚜껑 올라올 때마다, 스트레스 올라올 때마다 마음을 지키는 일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